쌍용계곡에 왔습니다. 여름 휴가를 쌍용계곡에 왔는데 제 차량이 저기 딱 주차 라인에 보이고요. 이렇게 물놀이 경관이 아주 좋습니다. 쌍용계곡 여름 휴가를 옛날에도 몇 번 왔던 곳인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돌길로 등산로처럼 이렇게 강가 옆에 시원하게 걸어갈 수 있어서 사람들도 많고 좋습니다. 좀 이따가 제 계곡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물놀이 할 수 있는 곳, 물도 시원하고 아주 좋은 곳입니다. 물속에 발을 한번 담궈 봤습니다. 쌍용계곡 운치가 있죠. 계곡이 굉장히 운치가 있고 바위가 굉장히 운치가 있습니다. 멋있고, 여기서 쫙 보시면 카메라를 잠깐 좀 당겨 볼까요? 네. 굉장히 멋있습니다. 물도 맑고 시원하고, 바위 위에 올라가서도 제가 사진도 찍고 했는데 한번 바위에 올라가 볼까요? 계곡으로 계속 깊게 들어왔습니다. 아까 저 밑에 다리가 보이죠? 카메라상으로 다리가 보입니다. 그래서 안으로 들어왔고요. 물놀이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.
보고 싶어 물이 흘렀어 아무 의미 없단 걸 알지만
손님들이 이제 아이스박스하고 해놓고 많이 있습니다. 제가 바위 위에 올라왔습니다. 이 바위 올라오면 계곡에 운치가 보입니다. 저 밑에까지. 여기서 바위의 절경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이 바위를 건너 건너가면 저 위에까지, 저 위에 사람 있죠. 저 위에까지도 제가 옛날에 올라갔었거든요. 이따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쌍용계곡입니다. 계단 한 군데 더 올라왔습니다. 여기도 있고, 여기 안에서 찍으니까 운치가 아주 좋습니다. 굉장히 깊고 넓고. 돌려보겠습니다. 이 바위, 저 틈, 저 계곡, 이게 쌍용 계곡입니다. 저도 여기에 휴가를 왔는데 물속에 들어가고 유튜브 찍다가 핸드폰 들어가고 못 들어갔는데 여기서도 자고 갈 겁니다.